안녕하세요. 저는 한부모가정입니다. 딸아이와 저는 친정부모님 댁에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한부모 가정이 된 지가 벌써 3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이혼, 모자 가정이라는 단어들이 낯설고 어색하기는 3년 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듯해요. 친정집에 살림을 풀고 직장을 구하려고 이력서를 제출하는 과정에서 주민등록 등본이나 졸업증명서를 요구하는 곳들이 많았어요. 처음 민원24 홈페이지를 알지 못했을 때는 주민등록 등본 한 통, 두 통 신청하려고 주민센터를 찾아가기가 창피해서 한 번에 5통씩 신청을 해두었다 사용하기도 했는데 기간이 만료되어 주민센터를 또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요. 그리고 번거로움보다 더 민원센터에 가기 싫었던 건 아직 익숙치 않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스스로 움츠려드는 어깨와 자신감이었어요. 그때를 생각하면 민원24 홈페이지는 저에게 아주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 주민센터를 찾았다가 안내데스크에 꽂혀있던 민원24 팜플렛을 처음 접하고 집에서 민원24 홈페이지를 방문하고 너무도 반가웠어요. 주민등록 등본과 초본, 졸업증명서와 그 외 여러 가지 확인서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클릭 몇 번에 결제와 발급이 가능했어요. 당장 중고 프린트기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과 졸업증명서를 민원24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였고 시골의 자그마한 사무실에 취직도 했어요. 시청에 저소득 한부모 가정을 신청하고 나라에서 주는 많은 혜택들을 받기 위해 한부모 가정 확인서를 발급받을 때도 전 민원24 홈페이지를 방문했어요. 굳이 제가 이혼을 하여 한부모 가정이 되었으니 확인서를 발급해달라며 주민센터를 찾아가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요즘은 친정아버지에게 조그만 텃밭 하나 사드리려고 지적도와 등기부 등본 열람을 자주 하고 있어요. 굳이 차를 타고 시간을 낭비하며 법원을 찾아가지 않아도 집에서 지적도와 등기부 등본을 열람할 수 있으니 얼마나 고마운지요. 오늘도 자격증 취득을 위해 기본 증명서 2통을 신청하고 우편 등기로 집에 도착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제게는 민원24 홈페이지가 믿음직하고 든든한 일꾼인 셈입니다. 감사합니다.